소록도에서 만난 옥이 6편. 옹졸한 마음은 부끄러움을 몰라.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옥이가 키스를 가르쳐줬어요. 선생님 말 믿어봐. 반짝반짝 빛나는 눈으로 나를 빤히 쳐다보는 옥이의 말을 좀 믿어보고도 싶어졌지만 바로 고집을 꺾지는 못했어요. 내가 무슨 선생님이야? 너 사범대학 나왔어? 키도 조그만 게 어디서 훈수질이야? 옥이는 나보다 서너 살 위였지만 어려서부터 엄청난 수재였던 모양이에요. 월반을 거듭해서 일찌감치 고등학교 졸업을 하고 소록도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었어요. 사범대학을 나오지 않았을 것이 뻔했기에 나는 야비하게 굴었어요. 하지만 옥이에겐 먹히지 않았어요. 도리어 웅변하듯 말했죠. 누구든 선생이 될 수 있어. 하늘의 새도 강물에 부서지는 햇볕도 심지어 담에 구멍을 내는 생쥐도 다 선생이야. 내가 지난번에 키스 가르쳐준다고 등대 앞으로 나오라고 한 적 있잖아. 그때 키스도 가르쳐주려고 했었어. 뭔 말이야? 나는 이런 나를 감당이나 할 수 있겠냐며 옥이 넘겨준 보리밥덩이를 바닥에 내던지고 그것도 모자라 발로 질근질근 밟고 남자 병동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옹졸한 마음은 부끄러움을 몰랐어요. 가뜩이나 화가 나서 폭발하기 직전인데 하나 쓸모없는 공부만이 살 길이라니. 천국의 문이 열리기도 전에 모든 문짝이 폭발하기 직전이었죠. 제 마음의 문이 먼저 열려야 했는데 그땐 방법을 몰랐어요. 얼마 후 드디어 옥이가 옥이만의 방식으로 바닷가 모래밭에서 키스를 가르쳐줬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두시면 옥이와 저의 결혼 이야기에 속도가 붙습니다. 요강따까.